아, 그때도 샤넬입니까?
그때도 샤넬이 제일 비쌌죠.
아.
어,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매불쇼에서 그림을 좀 그렸어요.
네.
부-, 이 룸사롱 자체만 보지 말라. 결국 룸사롱의 지귀연이 누구에 의해서 발탁돼서 윤석열의 노예가 되었으며 그 노예는 성문을, 감옥문을 열어줄 수밖에 없었던가 하는 이 큰 그림으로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 큰 그림의 단초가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대단히 죄송하지만 요 왁, 저 그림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고 이 공개 수수는 민주당이 이 지금 법원과의 싸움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맞춰서 이 말씀을 드리겠다, 공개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다른 루트로, 그러니까 민주당이 보유하고 있는 자료와는 다른 루트로 어, 뉴스타파와 뉴탐사가 어, 다 뉴자 돌림이네. 뉴스타파와 뉴탐사가 추가 보도를 한 게 있어서 먼저 그거부터 정리를 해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탐사의 보도 내용인데요. 핵심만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어제, 어제 보도입니다.
네. 네, 검은손 지귀연 판사, 룸살롱 함정파 동료 판사들 유인, 동, 동기 변호사의 폭로인데 지귀연은 룸살롱의 판사들 불러서 변호사, 업자 소개하는 접대 브로커, 법원에서는 검은 손으로 악명이 높다.
함정을 어떻게 팠다는 거죠? 네. 어? 검은 손.
어,
그러니까 덫을 파는 거네.
음,
판사들은 업자를 만나면 안 되잖아. 그리고 변호사도 원래 만나면 안 돼요.
음,
누구든 언젠가는 당장은 아니더라도 법정에서 이해관계자로 만날 수 있잖아, 변호사를. 검사도 그래서 함부로 변호사를 만나면 안 됩니다, 원래는. 그런데
어, 좀 업자를 소개하는
변호사나 업자를 소개하고 지는 뽀찌를 떼먹, 뭐 뇌물을 받든가 아니면 공짜 술을 마시겠지. 요렇게 하는 놈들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검은 손 이런.
검은 손. 검은 손이 실제로 많습니다. 청렴하게 자기 직분을 유지해야 되는 업종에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나쁜 브로커인데, 혹시 요 뉴스 아십니까? 연합뉴스 이천오 년 일월자입니다.
어, 네, 엠비씨 신강균의 점점 명품 핸드백 파문.
네. 그래서 엠비씨 보직국장 잘리고 저도 징계 먹고 했는데 제가 내부 고발한 사건입니다. 근데 저도 처벌을 받았어요. 이상하죠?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 신강균 앵커라고 하는 저의 선배 기자가 우리가 에스비에스의 태영 모기업을 연속 고발을 하는데 그 와중에 저쪽에 로비를 받고 그 태영의 전무가 주최하는 술자리를 만든 거야. 이른바 신강균이 검은 손을 한 거야. 그래서 저와 보도국장을 저만 불, 불려가면 내가 술자리에서 팍 엎어버리고 나올 것 같으니까 내 인사권자인 보도국장까지 같이 부른 거야.
음.
그래서 그 자리에서 업자지 태영 전무로 하여금 핸드백을 나눠주게 한 거야. 그 술자리도 어마어마하게 비싼 술자리였어요.
음.
육삼 빌딩의 거버넌스 클럽이라고 막 이게 진짜 막 그 발렌타인 막 삼십이 년 이런 거 나오는 집이었어요.
음.
그냥 서울 시내가 쫙 내려다 보이는 엄청 비쌌겠죠. 거기서 그때 샤넬 핸드백을 받은 거예요.
음.
아, 그때도 샤넬입니까?
그때도 샤넬이 제일 비쌌죠.
아.
근데 나는 그게 샤넬인지도 몰라서 이렇게 돼 있길래 구찌인 줄 알고 이제 제가 회사 내부에다가 처벌해달라고 신강균이 검은 손 짓을 했다
네.
음.
라고 징계를 요청했는데 엠비씨 보도국장까지 연결돼 있으니까 우리 부장이 차마 관철을 못한 거야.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다가 고발했죠. 샤넬백을 돌려주며, 아니, 구찌백을 돌려주며. 아니, 제목이 뭐였더라? 구찌백과 기자의 아내인가? 그랬었어. 여하튼 이런 일이 많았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 뭐냐면 이 신강균이라고 하는 검은 손도 그러다 보니까 아, 제 제보자인데 잠깐만요. 아, 지금 제보가 너무 많이 옵니다. 이게 아주 잘만 납니다. 계속 제보 보내주세요. 특히 룸사롱 관련 제보 환영합니다. 신강균이 뭐라 그랬어요? 검은 손이라고 그랬지? 그 똑같은 거야. 지귀연이 검은 손인 거야.
음.
그런 사람의 특징이 자기가 룸사롱에 중독이 됩니다.
오.
어.
본인이 다리가 되어주다가 오히려 본인이, 어.
그럼 계속 룸사롱을 가기 위해서 계속 검은 손에 짓을 하는 거야.
아, 주객 전도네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은 검은 손을 위해서 이제 간다 생각하지만, 아,
음. 아니야, 아니야. 결국은 검은 손이 룸사롱에 그냥 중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이 신강균 이천사 년 십이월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이 내부 고발하고 저는 저만 처벌을 받았습니다만 이천오 년 이 검은손 신강균은 나중에 어떻게 될게요? 지귀연의 미래와도 연결돼 있어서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아, 감옥 갔어요?
어떻게 됐어요? 궁금하네요.
계속 검은손 짓거리 하다가 어?
아, 그, 그 이후에도?
어. 이 말씀드렸잖아. 룸사롱에 중독된다고.
아.
누구든 부르면 와서 술값 내주고 자기는 그냥 후배들 불러서 덫에 계속 올려놓으면 자기는 더 많은 스폰서가 생기는 거야.
음.
음.
이 중독돼요. 결국은 이렇게 됩니다.
이천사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사 년 뒤에.
아.
어, 신강균 엠비씨 기자 법인카드 문제로 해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김재철 치하에서 잘 나갔어, 신강균이.
아.
그러면서 스폰서가 워낙 많으니까 광고부장, 광고국장 막 시켜주고 그랬어.
음.
그러면서 검은손 계속 하다가 법인카드로 룸사롱을 막 다닌 거야.
아.
결국 룸사롱 때문에 잘렸어요. 아까 이영돈 피디 뭐 때문에 잘렸다고 그랬죠? 케이비에스?
음, 룸사롱.
룸사롱.
룸빵 갖다 잘렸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런 검은 손들이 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조직을 망가뜨리고 결국은 다 이렇게
음. 근데 이거는 회사에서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날아가는 거예요.
고소.
아, 그래서 원래는 고발해야 되는데 그냥 돈 뱉어내고 해고되는 걸로 마무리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응. 음.
제가 사장이었으면 이렇게 안 했겠죠.
저도 사실은 공직에 있을 때 이런 비슷한 사례가 두 번 있었어요.
음, 네.
한 번은 이렇게 지나가는데 인사를 하면서 수고 많다면서 카드 두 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은 손들 많어. 음, 음, 음.
그래서 사용하셔도 된다고.
누가?
아니 뭐 이렇게 뭐 조금 안면이 있는 분이었어요.
그 얘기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서 그래서 제가
잘못하면 문제 될 것 같은데. 응.
저도 카드 있는데요 하고 이렇게
어? 아, 아우, 어휴, 다행이다.
저도 카드 있는데 반납했고, 두 번째는 이제 뭐 식사 자리가 있으니까 한번 보자.
네네. 음, 음.
바-, 그래서 갔는데 나갔더니 이제 한 분이 계신데,
바, 나갔더니, 어, 모르는 사람이 앉아 있는데,
아니 이제 뭐 이렇게 소개를 받은 거죠.
어,
근데 저, 저 그, 그냥 앉자마자 처음 본 사람인데 온누리 상품권이잖아요.
어, 어, 어,
그걸 이따만큼 이렇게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아, 저도 돈이 있습니다.
어, 어.
<laughs> 그리고 그때 밥까지, 밥값까지 제가 계산한.
자,
근데 제가 이제 그런 거 보면서 좀 느낀 거는 뭐냐면은, 그런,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경기도청에 있을 때 이재명 도지사가 화장실에 써놨어요.
예. 빨리 얘기해, 빨리. 응, 응. 그렇지. 뭐라고?
그 누가 뇌물은 마귀가 주는 것이다. 신세, 신세, 신세 조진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사례를 맨날 우리한테 설명해줘.
음, 음.
너네 카드 쓰잖아? 그게 제일 개망신 당한다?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역시 이재명의, 이재명 후보의 또 일화를 또 말씀해 주시네요.
이저, 이재명 후보는 스스로의 일거수일투족을 씨씨티비로 <laughs>
음,
아니, 그래서
네, 하기 위해서.
그렇지.
네,
예.
실제로 저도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자, 아주 작은 것도.
그래갖고 이,
네.
근데 실제 이런 권력기관일수록 그런 일이 아주 더 많겠죠. 그런데 이렇게 덫을 파놓고 룸사롱에서 불러버리면, 자, 이제 다시 이제 읽으시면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처음부터.
음. 네, 검은손 지귀연 판사, 룸살롱 함정 파서 동료 판사들 유인.
음, 네.
이게 좀 악질적이죠.
네. 동기
네.
왜냐하면, 왜냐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박지희 씨나 이상호 기자가 아 빨리 밥 먹으러 와 여기 와 갔더니 룸살롱인데 업자들하고 있는 거야.
변호사가 폭로한 건데. 네. 음. 그러니까. 자, 동기 변호사.
어, 이거 굉장히 이게 악의적이죠.
네. 지귀연은 룸살롱에 판사들 불러서 변호사 업자 소개하는 접대 브로커, 법원에선 검은 손으로 악명, 술자리에서 육백오십만 원 술값 자기가 낸다며 내 연락처만 줬다가 잠적, 지금 생각해도 열받는다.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사를 다 읽어보니까 자기가 술값 낸다 그러면서 그 마담한테 이 변호사인 것 같아요. 이 변호사의 연락처를 주고 자기는 잠적한 거야. 그러면 이제 계속 전화해서 변호사님 돈 주세요 뭐 이렇게 했지. 자, 그래서 열받는데. 자, 연수원 시절부터.
네, 연수원 시절부터 묻지도 않은 나이트 여자 만남 자랑했고 삼성 무죄 판결은 퇴직금 번 것이다.
자, 잠깐 이게 무슨 얘기인가.
라는.
삼프로 티비.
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경영권 불법 승계 일 심 무죄 판결. 뉴 삼성 시동.
이게 뭐냐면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바. 삼바 수사한다고 한동훈이 설레발치면서 엄청나게 자기 쪽으로 어, 비판이 올 때마다 막았던 거거든요.
음.
주진우 기자 같은 사람 앞세워서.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윤석열이 어, 중앙일보 사주 홍석현이랑 룸, 저, 룸사롱은 아니고 어, 심야에 폭탄주 먹은 거를 고발하려고 했을 때 주진우 씨가 전화가 와가지고 아, 저, 저 친구들 삼바 지금 수사하고 있는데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는 취지로 저한테 로비했던 친구가 주진우거든요. 근데 윤석열한테 그 사실 확인을 묻는 전화 끊고 나서 이 분 뒤인가 왔어, 주진우 씨한테.
아.
예. 근데 주진우 씨 관련해서 아직까지 뭐 사과도 안 하고 자기가 무슨 뭐, 어, 아, 그냥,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뭐 상황이 되면 얘기, 이거 본격적으로 얘기를 진행할게요, 제가. 그런데 그때 당시에 무죄, 삼바 관련해서 무죄를 줬던 박정재, 지귀연, 박정길 부장판사 합의부란 말이야. 여기서 이 지귀연이 주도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선수가.
음.
그러니까 삼바 무죄 주고 퇴직금 번 거다. 글쎄요. 요거는 뭐 아는 얘기가 있으니까 하는 얘기겠죠. 또, 아, 요건 됐습니다.
한동, 네.
이렇게 하고, 여하튼 되게 충격적인 내용인데, 어, 뉴탐사에서 연속 보도하고 있거든요. 관련해서 여러분들, 어, 저는 구독하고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만, 들어가시면은 최근에, 어, 관련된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 오십일, 아, 삼십일 기 동기 변호사인데, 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